오늘 이야기의 주인공 빅터 느아르다. 그는 프랑스 기자이자 프랑스의 야스머신이다. 오늘 우리는 그가 죽은 이유와 그의 죽은 후 행적을 알아볼 것이다. 사건의 시작은 그가 일했던 신문사로부터 시작된다. 구르세에게 영감을 받은 신문인 라레방수와 충성파 신문인 라브니르 사이에 분쟁이 일어난 것이다. 레방수가 나폴레옹 일생을 비난했다. 우리가 아는 그 나폴레옹이 맞다. 그러다 12월 20일 라브니르가 나폴레옹의 조카이자 20년 이상 통치하고 있던 나폴레옹 3사의 사촌인 피에르 보나파르트 왕자가 쓴 편지를 신문에 기재를 했다. 피에르 왕자는 레방수의 직원들은 겁쟁이 반역자라고 비난을 한 편지가 바스티아에서 파리까지 간 것이다. 편지를 본 구르세는 불쾌감을 느꼈다. 1월 9일 보나파르트 왕자는 루스풀에게 편지를 써 자신의 가문의 명예를 지키겠다고 주장했다. 다음 날 구르세는 빅터 누아르와 오리드 퐁비에를 자신의 부하로 보내 피에르 보나파르트와 결투 조건을 정하도록 했다. 관례적으로는 결투는 부하들이 직접 나서야 되는데 십상남자 보나파르트 왕자는 직접 결투에 나갔다. 결투 전에 느와르와 퐁비엘은 보나파르트에게 서명이 써진 편지를 건넸다. 그러나 편지를 본 보나파르트는 하인들과 싸우기 싫고 루스프르와 직접 싸우겠다는 결투를 거절하였다. 그러나 누아르는 이 말을 듣고 친구들과 연대를 주장했고 목격자인 폰비엘은 이렇게 말했다. 보나파르트가 누아르의 얼굴을 떼고 리볼버로 쏴 죽였다고 한다. 누아르 장례식에 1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장례를 행차하였다. 그 후 피에르가 무죄 혐의를 받자 폭력 시위가 일어나 정권이 전복되고 제3공화국이 수렴되었으며 누아의 시체는 페르사이즈 묘지로 이장되었다. 이번 기사가 끝나면 좋았겠지만 질 달루가라는 조각가가 그의 무덤을 표시하기 위해 청동으로 그의 동상을 만들었다. 조각가가 무슨 생각을 만들었는지 아니면 우연히인지 모르겠지만 동상 사타구니 쪽에 돌출부가 있던 것이다. 그로 인해 헌화를 하고 입을 맞추고 동상과 야스를 하며 성생활이 풍요로워지고 임신할 수 있다는 미신이 생겼다. 그래서 빅터 느와르 그곳은 윤기가 난다. 역시 프랑스의 야스머신이다. 시간이 지나 2004년 미신을 믿는 사람들을 막기 위해 동상에 울타리가 설치되었지만 뉴스 앵커 베리 코친이 이끄는 파리 여성들로 인해 동상이 철거되었다. 빅터 느와르는 죽어서 행복했을 것 같다. 동상이 세워지고 수많은 여성들이 그곳을 문질러 주었으니 그런 이야기였다. 끝.